전부 갖고 싶어.
제발 제발 제발. 응? 날라방 소리가 나는데?
히카르도?
니한테 보여줄래. 붕붕. 전부 갖고 싶어.
협조 감사.
됐다.
그 망가졌네.
아, 형. 타워 형? 립 뺏었다.
박카인 갑니다.
제접하시. 왔다! 오셨다!
행복하사옵니다.
타워야, 너 나한테 왜 그러니? 아, 처음부터 콜라 값으로 얼마야, 이게? 링이 몇 개야? 엥? 어디가?
돈이 없었군.
쟤 뭐야? 얘 방이야?
야, 얘 죽었네.
여기 계속 있어 아무래도 안 좋을 것 같아?
복수했다.
적당히 놀게. 면목 없사옵니다.
진이요.
들어와.
꼭꼭 숨어라.
에, 느려.
신세 좀 질게.
아!
그라 방카인, 레베카.
아!
신세 좀 질게.
근데 초반 치고 튼튼하시네. 카인 초반에는 방타도 되게 탱킹 안 될 줄 알았는데. 부탁한다, 린. 응.
아,
괜찮아. 안 괜찮아, 미안.
아니다 싶을 때는 빠지는 게.
집에 갈래. 싫어.
아, 미친. 이럴 것 같았어. 아니야, 튀어. 도망가. 난 늦었어.
난 절대 피지 않아.
헐?
왜?
방금 잭 목소리인데?
어, 왜?
아!
오졌네.
왜?
오졌다고.
뭐가? <laughs>
이게 대사가
아.
잭 대사로 나오는 게.
술래잡기 시작이야.
아, 살려줘.
아, 절대 잡히지 않아. 죽여! 오케이! 둘 다 잡을 수 있다.
바로
재밌었어?
오른쪽 꽃잎.
고마움에 몸둘 바를 모르겠사옵니다.
나 꽃잎 좀 먹고 올게. 늦은 것 같긴 한데.
누나한테 보여줄래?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신세 좀 질게.
어머? 그래?
아! 클리브 이놈.
어, 릴 안 돼.
뛰어!
아, 망했다.
싫어. 땅에 놀게.
아.
신세 좀 질게.
뭐야, 캐럴 평타 한 방이, 아, 나 평타 한 방이 400?
안녕. 한 명 왔다.
백하네요.
술래잡기 시작이야.
린님 정신 차려요.
어,
배고프다고 죽으시면 안 돼요.
나! 아!
살아있었구나.
나비 한 방인데.
아.
여기 누구 있다.
우리 거 계속 뺏어먹네.
그래요? 역시 꾸준히 챙겨 먹어야겠어.
톤인가 보네.
톤이요?
음.
어, 저거, 캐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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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Yes!
Good. 재밌네.
드랙도 잡을 생각 없어, 린?
신세 좀 질게.
있어.
나이스.
Double kill.
Good.
나이스, 린.
누나한테 보여줄래?
나 이거 오려다마네.
뭐야, 저거?
신세.
휴통 공이야?
공인가?
공이네요, 노션에?
노셔?
어.
저거 먹을 수 있는 분. 캐럴 있다. 캐럴이 먹으러 간다.
그럼 캐럴을 죽이면 죽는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지마요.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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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야,
그래. 망가졌네.
협조 감사.
더블 킬.
어머.
뭐야?
으악!
고마워요.
아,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신세 좀 질게.
감사합니다.
어러러러러러.
신세 좀 질게.
판타스틱.
뒤로 오세요.
어.
어떻게 해줄 수가 없네요.
아,
살아났어? 까비.
헝. 한 대만 더 때리면 된다.
아,
뒤로.
못 가요.
안 볼까요?
<laughs> 못 가요.
면목 없사옵니다.
절망적인 한마디.
나비 화상됨 너무 아파. 말도 안 돼.
말의 화상됨?
나비 화상됨.
아.
싫어.
아.
고마워요.
이중인격.
어? 나를 위해서 남겨주다니.
과연?
안에 뭐 있어요?
그래? 아, 백하다. 저거, 엘리, 엘리, 엘리. 살릴 수 있나?
신세 좀 질게. 신세 좀 질게.
여기만 아니면 돼. 안 돼. 저 튈게요. 왼쪽으로 적 들어올 것 같은데.
네.
나한테
아이씨.
뭐야, 안 오나? 다 죽어! 멍청이들아! 으악!
레이지.
아, 옆을 못 봤네. 아, 죽었다. 화상됨으로.
오, 타워 안에서도. 두두두. 안 돼, 클리드. 죽지 마.
나이스!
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신세 좀 질게.
조금 사나워질지도.
나비 너무 세.
아, 레베카. 왜 이렇게 딸피로 자꾸 놓치지? 빡치게?
신세 좀 질게.
어, 부쉈네. 걔 다른 것 박스는 다 부수고 다녔어. 죽일 수 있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까비. 분열만 아니었어도. Thank you. 크라센. 백화 저기 있네. 와! 백화 먹었어요. 오른쪽에 백화 있어요.
바로
네.
밀어내겠는데.
<laughs> 킹보라는 것 같아.
여기.
오케이.
신세 좀 질게.
이거
아, 미친!
살려야 돼.
어, 그래.
아.
와, 미친 초열. 트로퍼가? 이걸? 뭔 나비가 저리 빨라.
아, 군캔 진짜 빡친다.
군캔 당했어?
초열의 군캔 당해.
아.
어.
안 돼! 카인.
술래잡기 시작이야.
방이지?
나는 강하다.
괜찮아, 안 죽어.
행카인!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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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럴 죽여! 나이스!
나이스.
여러분, 피터, 가케 피터 하세요.
뭘?
아, 저, 클리브 구할 수 있나?
잠깐 나 좀 보지.
리브를 구하러 가봐.
전지대 때문에요. 우와, 샹! 감사합니다.
보내주시.
와, 진짜 우지 경직 때문에 살았다.
의외의 효율 방카인.
그냥 솔직히 이론상으로는 방카인 가케 맞음.
잠깐 이것 좀.
광역 다운기.
아하하.
아!
어?
아씨.
나비 통로로 들어갔어요.
그래요? 그럼 오른쪽에서 오른쪽에 있으면 안 되겠다.
아, 이쪽, 이쪽.
나이 뭐야?
이거나 먹자.
오른쪽으로 그 골목으로 들어갔다고.
아,
하야야. 휴통 벌써 살아났네? 죽은 지 얼마 됐다고?
레벨이 얼마길래 39인데?
그니까. 크라센 우리가 먹었을 건데.
맛있는
저거 죽여!
날 화나게 하지 마요.
신세 좀 질게.
나이스! 아, 이제 이 맛에 피터합니다.
망가졌네.
<laughs>
언덕에서 깔짝거리는 거 대청소로 가져왔어요. 진짜 이 맛에 피터를.
네.
오, 저거 휴통 분명히 덤비겠지? 아니네. 심으로. 트름 무슨 맛이에요?
트루 공격이.
저거. 난 린한테 붙어가지고 킬이나 먹어야지.
누나한테 보여줄래.
나비 튼튼하네. 저거.
신세 좀 질게.
날 화나게 하지 마요.
어? 아, 너무 간지럽다.
아, 진짜. 아, 진짜! 도움!
날 화나게 하지 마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저 좀 뺄게요. 도로 가야겠다.
어!
안돼, 나비! 아, 진짜! 보 썼는데!
아하! 어, good.
우와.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왜?
저길 들어가서 했네.
날 화나게 하지 마요.
저게 들어간다고?
저기
무슨,
강제기상 해줄게.
들어가서 피를 좀 땄네.
아, 클립을.
그래! 꼭꼭 숨어라.
어?
꼭꼭 숨어라.
신세 좀 질게.
쟤 리스폰 진짜 빠르다.
사실 리스폰 그거 있는 거 아니야?
리스폰 핵.
거야.
그거 아니 그거 공킷이랑 반킷 중에 리스폰 시간 줄어드는 거.
쉽게 망가지면 안 돼.
<laughs> 이런 미친. 보자.
저 그거 쓰는데.
쟤네 팀들 사이좋게 강화 키트인데요? 한 명 빼고. 쟤네 진짜 초보인갑다.
진짜로 템이 없는갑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괜찮아, 괜찮아. 금방 잡아, 금방 잡아. 어? 잠깐, 클리브 안 돼.
다이.
신세 좀 질게.
이쪽, 이쪽.
네.
얼공 썼다.
면목 없사옵니다.
아니야.
면목 없사옵니다.
쭉 뺄게요. 뒤에 레베카 있을 거예요.
어이야!
<laughs> 구르기.
들어와!
캬.
원더풀. 네.
오, 나이스.
잡자! 잡자!
적들이 도와주러 안 오네? 아이고.
저 방이니?
나이스. 누가 방이라고?
피터 방이니?
고마워요. 판타스틱.
<laughs> 왜?
네.
아, 그거 맞고 별로 체력 안 깎여서?
어.
난 강하다.
나이스. 나비 잡으러 가실래요?
네.
있네.
아, 비켜.
나이스.
<laughs>
고마워요.
나이스.
망가졌네.
앞에서 깔짝대면 아무것도 없.
자,
행복할
저희 조금만 더 끌죠. 캐레 저기 있어요.
네.
협조 감사.
이제 쟤는 튀어야 될 건데. 캐레도 저기 있고. 저희 이거 까고 가도 되겠는데요?
신세 좀 질게.
가자!
어?
어?
공지?
공지?
쉽게 망가지면 안 돼.
공지.
혼나주면 좋아하겠다.
백화? 아, 백화.
신세 좀 질게.
공차스.
다 부숴버리면 재밌을까?
지금 바로 잡아도 되나? 바로?
난
어, 큰일 났다.
가볼까요?
뭘 두려워하는 거지?
가보죠. 하필 저기네. 먹었어요? 먹었네. 어, 저거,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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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에. 나이스. 아무래도 괜찮구나.
신세 좀 질게. 신세 좀 질게.
아, 근데 이거 상황이 안 좋은데. 나비 공캔, 나비 공캔. 나비 공캔. 나이스! 나이스 린! 나이스 린.
나비 개피, 나비 나왔어요.
Excellent. 네.
어, 안 돼.
협조 감사.
나이스. 어.
제 도와주러 갑니다.
신세 좀 질게.
나비, 아, 엘리가 이기고 있는데.
왜지?
우지지지.
어메이징. 망가져.
아야, 아야.
<laughs> 왜지?
아야.
날 화나게 하지 마요.
어.
바로.
와, <laughs> 개재밌어.
벌써 끝났어?